돌아오신 걸 환영해요, 주인님.
중국어가 다 또 보였는데 아무튼간에 이제 젠존스 제로, 아니 젠존스란다. 젠레스 존 제로. 이게 헷갈려. 이게 겜방으로 보이겠지만은 오늘 방송은 겜방이 아닙니다. 이제 젠존제에 나오는 여러가지 한자들 있잖아요. 그게 어떤 뜻인지를 제가 여러분들께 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지금 여러가지 지금 중국어들이 지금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뭐 성위, HI적 일원,
成为 HIA 的一员。
흑동, 블랙홀을 이제 중국어로 흑동이라고 하는구나.
黑洞。
여기 적힌 것들이 다 이제 중국어란 말이죠. 의미나 뜻을 제가 나중에 다 정리를 해가지고 랭컬 스터디 시간에 이게 다 한번 좀 정리를 할 거예요.
奥拉星文明入侵新艾利都。这颗星球毁灭或重生。原始星星辉骑士。变身器。星辉梯。
태양이 바다로 지고 불꽃을 춤추며 밤하늘을 수놓는다.
다 해석을 해주네요, 지금. 더빙으로. 중국어 공부는 어느 정도는 가능할 것 같긴 해요.
모두 변해버렸겠지.
变了模样 이렇게 읽겠죠.
都已经变了模样。
네. 잡화점,
杂货店。
소신제 대위기.
小身材大危机。
중국어에서는 이제 간체자를 좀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아볼 수 있을 정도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중국어에 재능이 있는 겁니다.
타키유로 오세요.
铺汤谷。
滝、湯、滝湯。
高效管理，一流施工。您的信任，大家的远景。
자, 여기서 이제 한자를 찾아봅시다. 자, 여기서도 한자가 보이는데 요쪽에 보이는 요거는 중국어로 直播라고 합니다. 이거는 생방송이라는 뜻이고요. 아래쪽에 보이는 거는 本台记者现场报道라고 해가지고 본 방송국 기자 현장 보도라는 뜻이에요. 네, 기자회담. 아, 그쵸. 기자회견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느낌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중국어를 한번 찾아봅시다. 이거 게임 진행하면서
공동 추락 확인. 일단 전진.
어디 봅시다. 주의 공동 경보라는 부분이 있네요.
注意空洞警报。维护中。高压危险。
자, 그리고 다른 거.
에테리얼이야. 이렇게 빨리 나타나다니.
아, 이거, 아, 뭐야. 이것도 또 싸워야 되네, 이것도. 여기도 좀 보이네요. 시험 운행 중이라는 뜻으로 좀 보이는 것 같으네요. 조식 중이라는 부분이 있네요.
调试中。
끝난 거죠? 아, 여기 또 이제 한자가 있네요. 상천입지라고 적혀져 있는데 하늘 위로 올라가 땅에 들어간다? 그런 느낌인 건가? 모르겠네요.
上天入地。
포인트 옆에 또 한자가 하나 생겼는데 너무 함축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요거는요, 선자거든요.
宣。
여기서 잠깐 특자가 나오고 그리고 요거 다른 한자가 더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간체자입니다. 극한할 때 극자입니다.
特。急。
자, 여기서 한번 좀 볼까요? 아, 여기도 좀 보이네요. 그 중에서도 이제 빨간색 글씨로 보이는 성시쾌보라는 게 있는데
城市快报。
도시에 대한 소식을 전하는 신문이겠죠, 아마. 뉴 에리도 지리라는 책도 보이고요.
新爱丽都地理。
그리고 요쪽에 스페셜 오퍼라고 이제 적혀져 있는 거 위에 있는 한자, 특혜 상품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特惠商品。
인기 계열이라고 이제 적혀져 있는데 인기 시리즈라는 뜻입니다.
人气系列。
소화전인데 우리로 치면은 이제 소화라고 이야기하면 중국에서는 멸화라고 합니다. 어떻게 발음하지? 미에호지샹이라고 해야 되나?
灭火器箱。
이거 얻어내고 돈도 많이 얻어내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수상한 거 하나 발견했어요. 요건 뭐지? 아, 에러. 그리고 중국어가 살짝 나왔습니다. 이게 실오라고 적혀져 있죠? 신호 중단이라도 적혀져 있고요.
错误。信号中断。
휴식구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휴식구. 여기서 쉬라는 이야기인 거겠죠, 아마?
休息区。
아, 이거 도움 의뢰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여기 또 한자가 나와있네요. 천마속운. 아, 여기 또 택배 회사인 것 같네요.
天马速运。
자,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밖으로 나가면 또 다른 이제 한자들을 이제 또 볼 수가 있어요. 비당 잉어를 또 형상화한 게 또 보이죠. 아, 여기 또 이게 또 니시키고이라는 게 또 적혀져 있네요.
锦鲤。
錦鯉。
아, 여기 또 요것도 한번 봐야 되겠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제 나무 판자 보이죠? 영업 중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营业中。避灾停业。都市电完结。都市脉络川流不息。请勿接近空洞灾害区域。重磅消息！
또 한자가 이게 하나 보이는데
白旗重工。
白銀重工。
한자 그대로 잘 살려서 이제 사용하는 일본 버전하고 중국 버전하고 다르게 한국 버전에서는 백기중공업이라고 하지 않고 왜 벨로보그라고 적었을까요? 나는 그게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됐어요.
돌아오신 걸 환영해요, 주인님.
자, 방금 전에 그거 보였죠? 그 또 중국어가 다 또 보였는데
高级代理人。确立合作。
S?
못 말린다니까. 그럼 같이 놀아줄게.
特级代理人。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해가지고 한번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론은 공부 방송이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해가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버추얼 어학 크리에이터 임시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아, 이게 손이 인식이 안 되네. 아, 어쩔 수 없지. 자, 그럼 이만 고맙습니다. 차원을 넘나드는 어학과 문화의 즐거움 채널시하. 다양한 플랫폼에서 다채로운 콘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